버지런이 만든 국내 최초 hammerhead deck trix R1, R3 deck입니다. trix R1, R3 hammerhead deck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Hammerhead deck란 스노보드 nose 모양이 망치의 머리 모양을 닮았다고 해서 hammerhead라고 말을 합니다. Hammerhead deck는 프리스타일 riding에서 스피드, 좀 더 빠른 속도의 riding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가장 적합한 deck입니다. 프리스타일 deck보다 UH 자체가 길기 때문에 알파인과 같은 느낌을 가장 흡사하게 낼 수 있는 그런 deck입니다. 이 베이스가 이소스포츠의 sintered base 7700을 사용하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베이스 자체의 왁스 흡수율이 뛰어나죠. 그래서 강한 riding과 스피드를 내기에 가장 적합한 베이스입니다. trix deck의 모든 엣지는 독일산 steel edge를 사용하여 riding 시 강한 그립력을 느낄 수 있으실 겁니다. Top sheet 같은 경우 햇빛에 의한 변색을 막기 위하여 UV 코팅을 하였습니다. 스크래치 방지를 위하여 matte 코팅도 같이 해주었습니다. 보통 프리스타일 deck 같은 경우 카본이 한 장으로만 덮여져 있지만 top sheet에 두 장 full 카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떨림이 적고 강한 riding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버지런 trix 제품은 R1과 R3 두 가지 모델로 나옵니다. 강한 스피드를 원하시거나 프리스타일 riding을 좀 더 강하게 스피드 있게 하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해드립니다.